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와! 방구석 리뷰룸 in 아직 한국에 나오지 않은 따끈따끈한 제품을 오늘 다뤄보려고
시드니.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호주에서 유학 중인 송재민이라고 합니다.
애플워치 여기서 구입하셨잖아요.
네, 그쵸. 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둘 다 샀어요.
와.
한국에 아직 안 나온 신형 맥북 프로 모델을 구입을 하셨더라고요.
네, 맥북 프로 M2 Max 기본형 모델을 샀죠. 14인치로 샀습니다.
이야, 요거 푸른색 배경 화면에 이렇게 실버죠.
<laughs>
본인이 고른 사양이 나와 있습니다. 32기가 통합 메모리에다가 1테라에다가 지금 새로 바뀐 이 CPU 사양 써있죠. 12코어에다가 30코어 GPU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롱한 사과 로고와 함께 이렇게 딱 있고, 뒤에 보면 또 맥북 프로라고 각인까지 되어 있죠.
네. 사실 이 디자인 자체는 지난 M1 때 M1 Max, M1 Pro 14인치, 16인치랑 똑같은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덮어놓고 있으면 몰라요.
네, 아무도 몰라요.
<laughs> 어쨌든 신제품으로 있는 걸 모르는데 맥세이프 충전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여기 썬더볼트 USB 포트가 왼쪽에 두 개 있고, 고임피던스 헤드폰 단자가 있고, 그리고 SD카드 리더기 있고, 또 하나 썬더볼트 USB 포트 있고.
<laughs>
근데 요거 똑같이 생겼는데 중요한 부분 생겼죠? 네.
이제 HDMI 2.1로 바뀌었죠.
8K 디스플레이 연결되고, 그리고 4K 240Hz까지 HDMI로 연결할 수 있는 이 부분을 일단 제가 한국에서 작업용으로 쓰고 있는 16인치 M1 Max 갖고 왔거든요.
네,
크기 차이가 지금 보입니다. 귀엽네요. 14인치 쪽이. 요거는 색깔 차이가 보이죠?
그쵸.
포개놓고 보면 요 정도 차이가 지금 보여요. 옆면을 보면은 좀 이런 느낌으로. 사실 이거 쓰는 동안 굉장히 만족했어요. 그래서 되게 만족했는데 멀리 갖고 나올 <laughs> 줄은 몰랐고 항상 집에 붙박이로 작업을 했거든요.
네. <laughs> 예.
<laughs> 무겁죠?
제가 가지고 있는 14인치보다, 오우.
아, 확실히 근데 상대적으로 가볍긴 하네.
예.
그래도 상당히 묵직한 느낌이 드는 이 신형 맥북인데요. 지금 이쪽은 140W 쪽은 좀 늘어난 느낌으로 밑에가 길죠. <laughs> 지금 재민님 거는 호주 사양이기 때문에 살짝 억울한 눈 같기도 하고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laughs>
지금 맥세이프 이렇게 케이블인데 사실 지금 똑같죠. 이번에는 다른 색깔 사면 또 다른 케이블 들어있다고 하는데, 자, 지금 요겁니다. 지금 본인이 고른 사양이 저 숫자가 너무 커. <laughs> 무서워.
다 합쳐서 한 380 정도에 샀어요. 네.
380. 신학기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에어팟을 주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도 준다면서요.
네, 저요.
그래서 지금 학생 할인으로 이렇게 구입을 하신 건데 어쨌든 사실 거액이에요.
그쵸. 거의 오랜만에 다시 맥북으로 돌아오다 보니까, 네, 그쵸.
왜 이 모델로 골랐어요? 아, 윈도우 노트북이 있었으니까.
최대한 제가 빨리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높은 사양으로 받고 싶었어요.
아, 선택하시는 것 중에 빨리 받을 수 있는 제일 높은 사양이어서?
네, 그쵸.
아, 근데 그렇게 고사양이 필요해요?
아니요.
<laughs> 왜? 근데 왜?
멋있잖아요.
아, <laughs> 투자를 한 거죠?
네, 그렇죠. 투자죠.
좋게 말해주기. <laughs> 근데 그럴 거면 16도 있잖아요.
<laughs> 네. 학교 다닐 때 맨날 가지고 다녀야지 뭐 프로그래밍도 하고 과제가 가능해져가지고. 근데 16은 저한테 너무 무겁더라고요. 네.
휴대성 때문에.
네, 그쵸.
근데 알아둬야 될 점이 같은 Max라도 16인치랑 14인치랑
기본 M2 Max의 GPU 코어 사양이 좀 다르더라고요.
16인치는 38코어고 그리고 요 14인치는 30코어.
대신 CTO 하면 더 올릴 수는 있어요.
그쵸? 어쨌든 스타트 포인트가 살짝 요 다른 부분은 있습니다.
네.
이거에 넣고 다녀요?
예, 이거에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Press Command S네. 세이브를 생활화하자.
네, 케이스티파이에서.
네. 호주에서.
네, 그쵸.
아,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런 그 알파벳 패턴이 케이스티파이잖아요.
네.
아, 여기에 싹 들어가. 아, 안에 이렇게 돼 있구나.
네.
두툼해서 쇼크 방지는 될 것 같은데 별로 다른 기능성은 없네요.
네. 그냥 보호 목적이에요.
아, 그냥 이 케이스만 딱 넣는 목적으로.
네.
집에 쓸 때는 모니터 연결했어요.
LG의 32인치 4K UltraFine 4K Ergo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네. 네.
예, 모니터 arm이 달린 건데 막 이리저리 다 움직일 수 있어가지고 좋아요.
네. 아, <laughs> 지금 이렇게 보통 근데 대부분 한 대만 이렇게 쓰긴 할 건데 디스플레이 연결 대수가 이게 M2 프로는 2대예요.
<laughs> 네. 예. 아,
근데 Max는 4대예요. 근데 별로 그런 거 전혀 신경 안 쓰고 <laughs> 그냥 아, 그러니까 맞아, 이런 사람도 많은데 화면 차이가 지금 이렇게 보이죠?
어차피 한 대만 쓸 거기 때문에.
확실히 이쪽은 웅장해요. <laughs> 무겁고 비싸고 큰 만큼 화면 지금 굉장히 큰데 근데 14인치도 생각보다 답답하다는 느낌은 없어요.
괜찮죠.
네, 답답한 느낌은 없고 이것도 120Hz 프로모션에다가 프로 14, 16 라인은 사실 특징이 있잖아요, 디스플레이에.
네, 그 미니 LED가 들어간다는 사실이 있죠.
local dimming이 되기 때문에 HDR 영상 같은 걸 볼 때 이렇게 14인치 쪽에서도 지금 이렇게 P3 1600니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나옵니다.
네,
참고로 프로파일을 전환할 수 있는 게 여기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사이즈는 다르지만 어쨌든 이쪽에서도 영상 작업이나 사진 작업에서 그래서 많이 선택하는 포인트 되는데 이렇게 HDR을 제대로 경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저기 한 군데만 딱 밝게 표현되고 있어요.
이런 부분도 맥북에 요 14인치나 16인치에서 즐길 수 있는 장점 포인트가 된다. 그리고 사실
레포트를 쓰거나 에세이를 써야 할 때 코딩까지.
키보드는 이렇게 지금 같이 보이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얼마 사용하지 않은 깔끔한 키보드 느낌이 나고, 저는 지금 하도 많이 써갖고 <laughs> 지금 손을 많이 탄 느낌이 나긴 나는데, 근데 딱 느낌 차이가.
제 거는 영어 자판이고요.
<laughs> 그러니까 영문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한국에서 샀기 때문에 이전에 지금 한글이 되어 있는데, 와, 근데 이거 생각보다 느낌 차이 많이 난다. 이거 되게 이쁘네요.
예, 애플 감성이죠.
아, 이뻐요.
<laughs>
Trackpad 사실 이거 14인치도 네, 되게 크고 16인치는 <laughs> 운동장이에요.
작은 게 아니에요.
크기 차이가 다소 보이긴 합니다. 근데 새로운 배경화면 물론 이렇게 다 들어있지만은 기존의 모델도 저 배경화면이 다 있어요.
네, 다 있어요.
응. macOS 벤츄라 13.2로 업데이트하면은 이 배경이 있기 때문에 이것만의 특권은 또 아닌 점.
네. 참 슬픕니다.
<laughs> 난 좋은데?
<laughs>
성능을 볼 수 있는 Geekbench를 켜봤더니 M2 Max 약 3.5기가라고 나오네요. 그리고 지금 32기가 사양인 게 나오는데 저는 이 base clock이 더 낮아요. 지금 약 3.2기가 정도 되고 32기가 사양인 게 이렇게 지금 보이고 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이게 개선된 5나노 공정이에요.
네. 예, 그쵸.
그게 3나노로 갔으면 조금 더 발열이나 전성비 부분에 있어서 더 좋았을 텐데 이번에 코어 구성이 바뀌었습니다.
네. 효율적인 코어가 이제 4개가 되었죠.
맞아요. 이게 CPU는 12코어 사양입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10코어 사양이고 배터리 타임이 더 이번에 역대 최대라고 16인치 기준으로는 22시간이죠.
예.
예. <laughs> 어쨌든 근데 14나 16이나 CPU의 구성은 똑같잖아요.
그쵸.
그래서 14인치도 하이 퍼포먼스 기대할 수가 있는데 이전 세대 이 M1 Max랑 비교를 해보면 M1 Max 16인치가 지금 이 정도 나왔거든요. 지금 이 정도 나왔는데 요거 신형 M2에서 지금 14인치 모델에서 지금 성능 향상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몇 퍼센트죠? 빨리 계산해보세요.
어, <laughs>
<laughs> multi-core 기준으로는 20%고 싱글 코어 기준으로는 약 10% 정도.
그쵸.
예, 그러니까 와 라고 할 정도가 아니잖아요. 어쨌든 근데 향상이 있긴 있습니다.
네, 있긴 있어요.
네. 근데 그래픽 부분은 30코어죠.
네, 30코어죠.
이건 30코어고 요거는 32코어입니다.
네.
어쨌든 코어 개수는 이게 더 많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 성능 한번 보면은 코어가 지금 이게 더 좋아하고 있네. <laughs> 요쪽이 30코어고 이거 32코어인데 메타 점수가 높긴 더 높네요.
<laughs> 네, 높긴 더 높아요.
아, 그렇네. 성능 향상이 여기서 일단, 근데 이게 끝이 아니고 어쨌든 38코어 올라가면 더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는 거죠.
이 M1 Max 16인치보다 성능이 높다는 건 지금 보입니다.
네,
제가 샀던 금액보다 지금 훨씬 더 낮게 샀지만 어쨌든 이게 신제품이다 보니까.
그쵸. 아싸.
왜요?
<laughs>
평소에 본인이 많이 쓰는 건 뭐예요?
저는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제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공대생이죠?
그쵸.
<laughs> 코딩하는 용도로 일단 제일 많이 쓰는 건데
그 외에 또 많이 하는 거는 유튜브?
유튜브 <laughs> 게임 같은 건 해요?
아니요, 안 합니다.
아, <laughs> 다행이네. 사실 맥은 <laughs> 사실 게임이 약점이잖아요.
<laughs> 그쵸.
예, 그 외에 사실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게 사실 사진이나 영상 아니면 음악 하시는 분들이 사실 맥을 많이 쓰거든요.
그쵸.
지금 둘 다 아이폰으로 찍은 4K 30프레임 돌비 비전 영상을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기본적으로 사실 이게 미디어 엔진 가속이 있어서 굉장히 잘 됩니다. 굉장히 잘 되는데 여기도 지금 사실 뭐 굉장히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럽고 프로 모델하고 Max 모델 또 차이가 영상을 가속하고 출력하는 데 도움이 되는 부분이 이 프로는 한 개고 Max 모델은 두 개가 있어서 본인은 근데 안 쓰잖아.
그쵸. 하나도 안 씁니다.
<laughs> 저는 두 개는 안 쓰지만 하나 둘 셋.
<laughs>
둘 다 지금 재생은 완전 잘 돼요. 완전 둘 다 재생은 잘 되는데요. CPU 사용률이 107%로 이게 더 낫네요.
네.
그래서 지금 같은 작업을 하는데 CPU 사용률이 좀 더 낮게 나오는 게 재밌네요. 아이폰 4K 30프레임 돌비 영상 두 개랑 요거는 ProRes입니다. 초고용량 ProRes 4K 30프레임까지 해서 지금 요 10개 있는 것까지 쫙 복합적으로 요 구성을 5번으로 이렇게 늘려놨거든요. 데스크탑에서 내보내볼게요. 하나, 둘, 셋 나갑니다. 자, 지금 이렇게 진행되고 있거든요. 오, 36에 34, 37, 35, 63에 59.
오,
오, 결과적으로 오,
오, 오.
마지막 가서 끝났습니다. 아, 끝났습니다.
아,
이쪽이 살짝 빨랐는데 38코어면 더 빠를 텐데 30코어 모델은 살짝 빠른 정도인데, 근데 어쨌든 M1 Max보다 30코어 모델이 예, 지금 그래픽 옵션에 보통의 해상도는 2560 1600으로 했을 때 이 게임에서 73프레임, 78프레임 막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네, 네. 빠르네요.
79프레임, 80프레임. 인게임 상태에서 지금 43프레임, 45프레임, 41프레임, 42프레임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100프레임, 100프레임, 99프레임. 확실히 3D 성능이 올라가 있네. 오. 인게임에서 오! 57프레임. 지금 30코어로도 지금 55프레임. 지금 53프레임, 55프레임, 50프레임, 51프레임, 53프레임. 와, 같은 설정에서 지금 M2 Max가 더 3D 게임 성능이 잘 나오네요. 미디어 엔진 사양은 동일하니까 구글 같은 경우에도 밀고 있는 AV1이라는 코덱이 있거든요.
네, 그쵸. 그쵸, 예.
네, 그런 부분에 미디어 엔진 지원이 확장이 됐으면 더 끌리는 부분이 많았을 거예요.
네.
자, CPU 같은 경우에 일상 작업의 CPU 같은 경우에 압축하는 속도 한번 보겠습니다. 약 2기가 정도 될 텐데 하나, 둘, 셋. 열심히 하고 있고 <laughs> 응원하고 있네요 지금?
<laughs> 네, 그쵸. 어, 어, 아,
아, <laughs> 조금 간발의 차로, 진짜 간발의 차다.
아,
이런 일상적인 부분에서는 일상적으로 크게 뭔가 드라마틱하게 느끼기는 힘들 수 있다. 그런데 사실 이번에 약간 신경 쓰이는 이슈가 이번에 또 추가가 됐더라고요.
그쵸. SSD 속도 저하 이슈가.
그때 M2 에어 때도 이 기본형 모델 사면은 SSD가 이 컨트롤러 개수가 절반을 줄면서 SSD 속도가 절반으로 줄어든 문제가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이번에 사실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512GB 모델에서.
맞아요. 512기가 그 모델까지 사도 요번에는 <laughs> 사실 일상적인 용도로 쓰면 상관없는데 어쨌든 프로 라인업이잖아요.
그쵸,
사진 작업이나 코딩 작업이나 그런 부분에서는 체감하기 힘들 수 있어도 진짜 대량의 영상을 다루려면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사실 근데 요거 맥북 하면은 사람들이 신경 쓰는 부분이 또 스피커거든요.
그쵸,
근데 14랑 16은 원래 사실 스피커 또 다르긴 해요. 왜냐면 또 물리적인 체급 차이가 있잖아요.
그쵸.
이런 느낌이거든요.
어,
같은 14인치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네, 그 부분이 아쉬운데,
네. 이 제품 자체가 살짝 공간이 살짝 쪼그라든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지금 14쪽이 조금 더 살짝 좁게 들리네요.
네.
그리고 이쪽이 조금 더 파워가 느껴져요.
예, 맞아요.
네, 그리고 느낌 이런 차이가 일단 난다는 점. 그리고 웹캠 부분 둘 다 근데 지금 1080p로 지금 요거 지금 퀵타임을 띄워놨거든요. 화질이 썩 좋지 않거든요. 이게 살짝 뭉개져 있는 느낌이 확 들고.
네.
14인치 M2 Max 맥북 프로입니다.
지금은 14인치 M2 Max 맥북 프로 모델입니다.
지금은 16인치 M1 Max 맥북 프로입니다.
지금은 16인치 M1 Max 맥북 프로 모델입니다.
오디오도 따로 녹음해 볼게요. 오디오도 따로 녹음해서 지금은 16인치 M1 Max 맥북 프로의 지금 일상적인 사용거리에서 마이크 녹음해 보고 있고요. 지금은 14인치 M2 Max 맥북 프로, 지금은 14인치 M2 맥북 프로 마이크 일상적인 사용거리에서 녹음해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차이는 사실 무선 사양.
이번에 와이파이 6E가 새로 들어가면서.
기존에는 와이파이 6였어요. 이게 원래 5기가 대역을 사용할 수 있는 건데 6E는 6기가 대역을 사용하잖아요.
그렇죠.
전파 간섭이라든지 혼선 문제 같은 부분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건데 주위의 장비들도 갖춰놔야.
그렇죠.
집에 공유기 좋아요?
아니요, 없어요.
<laughs> 지금 공유기나 아니면 6E를 지원할 수 있는 사양의 환경을 갖춰야 되는 거고, 그리고 6랑 6E가 최대 속도 자체는 같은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그렇죠. 네.
나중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양으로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은 소소할 것이다.
매우 만족 중입니다. 왜냐면은 배터리도 굉장히 오래 가기도 하고 성능도 좋고 해가지고 정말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네. 이 먼 호주 땅에서 <laughs> 먼저 이렇게 만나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